안녕하세요, 젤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 아홉 가지입니다. 말은 분명히 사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득을 잘하는 사람의 말은 대중은 물론 최고 지도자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진나라 군대가 쳐들어오자 조나라의 왕은 평원군을 초나라에 보내 출병을 청하려 했습니다. 세 번이나 재상의 자리에 올랐던 평원군은 그의 식객과 문하에서 기량과 무예가 뛰어난 사람들을 뽑았는데 모수라는 사람이 앞에 나와 스스로 추천하였습니다. 그러나 평영, 평원군은 자신의 문하에 있은 지 삼 년이 되었다는 모수에게 말합니다. 무릇 현명한 선비라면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과 같아서 그 끝이 금방 드러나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 년 동안 선생을 칭찬하는 말을 내가 들어본 적이 없으니 이는 선생께서 뛰어난 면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오늘에야 공자의 주머니에 저를 넣어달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진작에 공자의 주머니 속에 있었다면 벌써 자루까지 드러났을 겁니다. 평원군은 모수의 말을 듣고는 한번 믿어보기로 하고 모수를 합류시켜 초나라로 갔습니다. 초나라에 온 평원군이 조왕과 이른 아침 시작하여 한낮이 되도록 확답을 얻지 못하자 평원군은 모수를 내세웠습니다. 유세에 나선 모수는 마침내 초나라 왕을 설득하는 데 성공하였고 초, 조, 위 삼국의 연합군이 진나라 군대를 대패시켰다고 합니다. 마오수의 즈젠, 모수자천이라는 고사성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설득을 잘하면 세상에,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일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설득하는 사람의 역할은 말로서 상대를 움직여 결국은 세상을 크게 움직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설득할 때는 상대에 따라 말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与智者言，以语博. 지혜로운 사람과 말할 때는 박식함에 의지해야 하고, 둘째, 与博者言，以语辩. 박식한 사람과 말할 때에는 사물의 이치에 따른 논증의 원칙에 의지해야 하고, 셋째, 与辩者言，以语要.
말이 유창한 사람과 말할 때는 간결하고 핵심적인 언사에 의지해야 하고, 넷째, 与贵者言，以与势. 신분이 높은 사람과 말할 때는 세에 의지해야 하고, 다섯째, 与富者言，以与高. 부유한 사람과 말할 때는 고상함에 의지해야 하고, 여섯째, 与贫者言，以与利. 가난한 사람과 말할 때는 이득에 의지해야 하고, 일곱 번째, 与贱者言，以与谦. 신분이 낮은 사람과 말할 때는 겸손함에 의지해야 하고, 여덟 번째, 与勇者言，以与敢. 용맹한 사람과 말할 때에는 과감함에 의지해야 하고, 아홉 번째, 与愚者言，以与锐. 어리석은 사람과 말할 때는 예리함에 의지한다고 귀곡자는 말합니다. 옛날 공자 일행이 제나라 변방을 지날 무렵이었습니다. 일행의 말이 남의 밭에 들어가 보리를 다 뜯어먹어 농부가 노발대발하며 말을 빼앗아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언변이 수려한 자공이 공자의 권유를 내세우며 한참 설명을 하였지만 농부에게 말빨이 먹히기는커녕 오히려 화만 더 나게 만들었습니다. 공자는 마부를 이 차 사절로 보냈는데 어쩐 일인지 농부는 아까와는 달리 온화한 기색으로 화를 풀었습니다. 공자가 설득 비결을 물었더니 마부는 별것 없습니다. 이 고장의 관습대로 형님이라고 불렀을 뿐입니다. 그 마부가 형님이라고 불려서 된 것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과 말할 때에는 겸허함에 의지해야 하는데 자공은 높은 신분의 공자를 내세워 농부를 압도하려 하니 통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마부는 반대로 농부를 존중하며 공감해주는 자세였기에 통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설득하는 데는 태도와 화법, 그리고 상대에 따라 설득하는 방법이 달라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상대를 설득할 때 귀곡자가 말한 것과는 반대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잘난 체 과시하고, 어리석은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이치를 따지고, 신분이 높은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겁을 먹고, 부유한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기죽지 않으려 있는 척 허풍을 떨고, 가난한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서 대놓고 돈 없다 무지하는 말을 하고, 신분이 낮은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서 겸허하지 않고 신분을 들먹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이 먹히지 않고 상대를 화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귀곡자는 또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말할 때 박식에 의지하면 매우 쉽게 이해하지만 지혜롭지 못한 사람과 말할 때는 박식에 의지해 가르치려 하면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 설득하는 방식 또한 고정불변이 아니다. 상황 변화에 따라 설득하는 방식도 다양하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 사용해야 통할 수 있다. 하루 종일 말하더라도 실정에 기초한 설득이라면 일이 혼란스럽지 않고 유세의 방식을 상황과 형세에 따라 변화시키더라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설득할 때는 상대의 말에 따라 적절히 대응하며 가볍게 행동하지 않는 것을 귀하게 여긴다라고도 했습니다. 설득함에 있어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病言, 병언, 恐言, 공언, 忧言, 우언, 怒言, 노언, 喜言, 희언입니다. 病言, 병언은 쇠락하는 느낌을 주며 생기가 없게 들리고, 恐言, 공언은 두려움에 떠는 말로 주관이 없게 들리고, 忧言, 우언은 꽉 막힌 듯한 느낌을 주고, 怒言, 노언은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경거망동의 느낌을 주고, 喜言, 희언은 마음이 산란하고 요점이 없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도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 시간 또 만나요.